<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오늘은 틴트 바르기 4인가요? 모르겠네요. 사겠죠? 네, 산가 뭔가 아무튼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 먼저 이거 면봉은 입술 각질 제거, 그리고 이거 아니다. 그리고요, 틴트가 이렇게, 어머나, 이게 5가지가 있는데 여기서요 오늘 좀 이렇게 해볼게요. 네. 그리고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2개. 이건 거의 립글로즈 같아요. 막 찐득찐득거리고요. 이게요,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요. 이게 원래 일회용이 아니잖아요. 아니, 이렇게 매끈매끈하잖아요, 만지면. 근데 이게 다 녹아서 립글로즈 됐어요, 립글로즈. 네. 이걸로 오늘 하겠습니다. 네. 먼저 각질 제거부터 할 건데요. 이거를, 이거 치워야 되겠다. 이거 원래 약통이었는데요. 바꿨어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발색도 올릴 거예요. 내일 엄마랑 롯데마트 가서요. 네, 결혼식장 가거든요. 외삼촌? 엄마네 쪽. 그래서 4시에 와서 롯데마트 간 다음에 다이소 들려서 뭐 물건 사고, 그리고 더 페이스샵 가서 러블리믹스 아쿠아 틴트 1호 GC체리 다시 사주신다고 했어요. 1호 제가 좋아했는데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막 이런 거 있죠? 이거 뾰루지나 막 뭐 난 게 아니라요. 그 뭐지? 모기. 입술을 이렇게 일단 거울은 안 사용할게요.
네. 됐죠? 근데 입술색을 안 죽여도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죽일게요. <laughs> 그래도 저는 안 하지만 여러분들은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손가락에다 짜야 되는데. 아, 까먹었네. 원래는 다들 입술 주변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요, 귀찮아서 맨날 이렇게 해요. 티만 안 나면 되니까. 아, 이렇게 너무 막 티나는 거. 제가 말하는데 제가 모르겠네요. 각질이 없어요, 별로. 제가 원래 입술에 각질이 너무 많아요. 거울 대신에 이거. 네, 됐고요. 이제는 이거 이니스프리 에코루스 틴트 2호 오렌지를 발라볼 건데요. 제가 왜 오렌지를 샀냐면요. 제가 체리색은 너무 많은데 막 오렌지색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디어달링 틴트 그 오렌지 레드 있잖아요. 3호. 그거 4,000원이고 가격도 괜찮고 그거 사고는 싶은데 제가 사는 쪽에는 에뛰드가 없어요. 너무 불쌍하죠, 진짜. 너무 짜증나요. 그래서 이니스프리에 4,000원인가? 이거 샀어요. 헉! 겉에 발라야 되는데, 이거. 안에 있는 것 같아. 너무 진해요. 어떡해요? 팍팍팍. 그러면 또 몇 번을 더 이렇게 됐거든요? 안 진해요, 진짜. 별로 안 진한데? 원래 이렇게 이걸 봤을 때 좀 이상하지만 진짜 안 진해요. 거울로 봤을 때는. 어머나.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아이고. 네.
이렇게 됐고요. 이거는 아시죠? 러블리믹스 아쿠아 틴트. 이거는 2호 오렌지란다. 2호 주시 레드예요. 2호. 이건 2호예요. 이것도 근데 꽤 진하긴 진하더라고요. 가색에다가. 에? 왜 안 나오지? 안 보이네요. 왜 안 보이죠? 기분 탓인가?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 각질 아직 좀 있네요, 여기. 그래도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됐고요. 꽤 괜찮죠? 그 다음에 립글로즈 같은 걸 바를게요. 좀 찐득거려요, 이게. 진짜 립글로즈예요, 진짜 이거. 너무 많이 발랐나? 그 다음에 립밤을 바를 거예요. 네, 적당량만. 파파파파파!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지금까지 준비물은 다 이거였고요. 근데 이거 립글로즈 없으신 분들 있잖아요. 전 수제를 이용했지만 립글로즈 같은 거가 없으신 경우에는요, 안 사용하셔도 되고요. 립밤도 꼭 안 쓰셔도 될 거예요. 뭐 색깔 안 죽이셔도 돼요. 각질 제거 안 해도 되고요. 근데 하지만 틴트는 꼭 있어야 돼요. 어머나, 마지막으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잘 안 보네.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많이 눌러주셨더라고요. 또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자분들은요. 그리고요, 동영상도 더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못 들어요? 아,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가세요. 좋아요. 잘 들으셨죠?